안녕하세요. 숨은 보험금을 찾아드리는 손해사정사들티비의 김은 손해사정사입니다. 혹시 의료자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기 위한 만능키로 사용하는 이 의료자문, 보험회사에서는 어떤 식으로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의료자문이란 정확하게는 제삼 의료기관의 의료자문이라고 합니다. 즉, 피보험자 본인이 진료받은 의사가 아닌 제삼의 병원의 의사에게 진료기록 등을 제출한 후 의학적 내용을 질의를 하고 답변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얼핏 생각하시기에는 이게 왜 문제가 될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의료자문이 왜 문제가 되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치의 진단을 부정하기 위한 근거로 활용됩니다. 보험회사에서는 주치의로부터 발급된 진단서와 서류를 믿지 못한다는 이유를 들어서 의료자문을 요구를 하는데요. 전문의 자격을 갖춘 의사가 진단한 진단서조차 인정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의료자문센터를 통한 자문의뢰라는 점입니다. 보험회사에서는 자문의사에게 직접 의뢰하는 것이 아니라 의료자문 전문 업체를 통해서 의뢰를 하게 되며, 이 업체에서는 계약이 체결되어 있는 의사에게 자문이 이루어집니다. 그렇다 보니 이 업체와 계약이 체결되어 있는 의사는 한정되어 있고, 이 한정되어 있는 의사에게 답변을 받다 보니 예상되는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로 의료자문센터의 고객은 보험회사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업체를 통해서 의료자문이 진행되는데요. 의료자문 업체의 고객은 보험회사죠. 즉, 의료자문 업체 측에서는 보험회사 측의 니즈를 파악하고 가능성이 높은 의사에게로 자문이 의뢰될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네 번째로 의료자문 의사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보험회사에서는 의료자문의의 정보를 공개하지 않습니다. 소속 병원까지만 알려주고 의사 이름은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신뢰도가 있는 것인지 판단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것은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의료자문을 하는 의사는 정확하게 본인의 신상을 밝히고 객관적인 자문을 해야지만 의료자문 결과에 대한 신뢰도가 있음에도 현실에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보험회사에서는 세 곳 정도의 병원을 제시하면서 여기서 선택해서 의료자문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동의하지 않으면 보험금 지급은 무기한 보류된다는 주장을 하죠. 따라서 고객 입장에서는 울며 겨자 먹기로 보험회사가 요구하는 대로 의료자문을 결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정보의 불균형을 이용해서 보험회사에서는 버젓이 보험금을 면책하고 있음에도 이를 제어할 수 있는 방법조차 없는 것이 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의료자문은 보험금 부지급이나 삭감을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의료자문으로 인한 피해를 보셨나요? 그 결과 때문에 보험금 지급이 거절되셨나요? 손해사정사들로 연락주세요. 전화, 카카오톡, 폰메일 등의 방법으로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사건을 검토하고 같이 해결 방법을 모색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도움이 되는 보험 보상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